京都府南部で揺れを検出。京都府南部で地震、 推定最大震度4。
교토부 남부에서의 지진. 최대 예상진도 4.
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震度速報、
진도속보입니다.
intensity of 3 occurred.
最大震度3を、京都府、大阪府、兵庫県で観測しました。
14일 15시 29분경 최대진도 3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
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震度速報、最 大
진도속보입니다.
intensity of 4 occurred.
震度4 を、京都府で観測 しました。
14일 15시 29분경 최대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
震源情報。
진원정보입니다. 14일 15시 29분경 최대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震源地は京都府南部、深さ10km、マグニチュード 4.3。
진원지는 교토부 남부, 지진의 규모는 4, 3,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この地震 による津波の心配はありませ ん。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교토부 남부.
地震情報。
각지의 진도정보입니다.
午後3時29 分頃、最大震度4を 観測する地震がありました。
14일 15시 29분경 최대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この地震によ る津波の心配はあり ません。
진원지는 교토부 남부, 지진의 규모는 4, 3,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
震 源地は京都府南部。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
震源の 深さは10 キロ。地震の規模 を示すマグニチ ュードは 4.3 と推定されています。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교토부 남부.
この地震で最大震度4を京都府南部で観測しました。また、震度3を大阪府北部、兵庫県南東部で観測しています。